그 1층 그 들어오시는 현관에서 201, 네, 오른쪽에 201 누르시고 문 열어주세요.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.
안녕하십니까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홍일님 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축하드려요. 네, 저희 편지입니다.
아, 예, 아이고. 네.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맞춰오라는 거예요? <laughs> 말했다시피.
챙겨드리고 싶어서.
예, 고맙습니다. 저는 생일이 이렇게 많이 어색해서 사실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부끄럽네요. <laughs> 예, 좀 나이를 먹다 보니 생일이 좀 많이 어색합니다. 생일 어색하고 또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또 타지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던 부분이라 너무 감사합니다. 신경 많이, 아이고, 하기 힘들 텐데. 그러니까 좀 받는 것도 좀 익숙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받는 게 주는 건 익숙한데요. 받는 게 <laughs> 익숙치 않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식구들 너무 고맙습니다. 예. 네, 고맙습니다.
별다를 것 없던 내가 가끔 대단해 보여. 짧은 순간이지만 세상에 우뚝 선 느낌이야. 새로울 것 없던 내가 가끔 멋져 보여. 그리 길진 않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아.